신축빌라를 알아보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일산 파주 지역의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L타운하우스 분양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구조는 일반적인 빌라와는 많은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서도 이번 현장은 비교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반적인 빌라의 형태이기는 한데 1층에서 넓은 정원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일반적인 빌라와는 큰 차이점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보통 우리가 1층에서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어 놓은 구조들은 심심치 않게 많이 봐왔었는데, 이렇게 테라스와 함께 전원주택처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정원을 사용할 수 있는 빌라들은 정말 흔치 않기 때문에 이번 현장은 조금 더 눈여겨볼 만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빌라에서는 볼 수 없었던 넓은 정원이 있다 보니까 그만큼 분양 가격도 높게 나오기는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현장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보다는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같은 형태의 집들을 찾으셨던 분들 중에서 이런 거 찾긴 하는데 분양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망설이시는 분들, 아쉬워하셨던 분들에게 차선책으로 비교해 볼 만한 빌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정원의 크기나 형태 등등을 자세한 사항은 그 영상을 통해서 이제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 등과 비교해서 이번 현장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여진다면 야당역을 도보 7, 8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는 점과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춰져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구경하게 되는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들은 집만 놓고 보면 굉장히 좋기는 한데 대부분 위치적으로 너무 안쪽에 있어서 역세권이라든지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잘 꾸며져 있다든지 이런 것과는 거리가 다 멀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현장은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같은 그 정도의 형태는 아니지만 넓은 정원을 갖추고 있다는 점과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어서 혹시라도 전원주택에서 아니면 타운하우스에서 많이 부족했다고 느끼셨던 부분을 어느 정도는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현장 야당동 L타운하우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 야당역 기준 도보 7, 8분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단지 구성은 10개 동 총 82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소 실입주금은 6천만 원부터 가능한데요. 신용대출 약 1,000에서 3천만 원 정도 받는다고 했을 때 최소 실입주금이 6천만 원이라는 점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실평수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약 30평 정도이고요. 물론 1층의 테라스와 정원 면적은 제외한 집 오롯이 집만 사용하는 면적이라는 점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체크포인트, 이번 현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귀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언제 또 보게 될지 모를 1층에 정원 테라스가 있는 귀한 형태의 빌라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직접 촬영을 해온 내부 영상과 테라스 영상을 보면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해볼 텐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분양 가격과 함께 간단하게 요약 정리도 해놓았으니까요. 영상 멈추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당동 신축빌라 L타운하우스 1층에 정원이 꾸며져 있는 세대를 살펴봤는데요. 저희 집앤사람에서는 파주와 일산 지역을 포함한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서 분양 중인 신축빌라들의 분양 가격과 함께 시세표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저희가 지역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빌라들의 시세도 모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어플도 준비해뒀으니 다운로드 하셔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